Ready, set, let's go. It's gonna be a show. Don't act like you don't know.
어서오세요. 오쇼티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북목 일자목의 교정 방법을 대해서 좀 더 더 구체적으로 몇 가지 운동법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을 하려고 하면요, 뼈를 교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뼈는 근육이 또 주변 주변에 촘촘히 박혀있고 연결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 근육, 즉 경추와 흉추를 주관하고 있는 주변에 있는 근육을 잘 풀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정 운동 방법으로도 근육을 잘 풀어줄 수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것은 목 흔들 굴신이라는 운동이에요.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하기 위해서 목과 등의 주변 근육을 잘 풀어주기 위해서 목 흔들 굴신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목과 어깨가 아프신 분들, 또 두통으로 평소 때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유용한 교정 운동법이거든요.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내 몸에 힘을 빼고 통증이 최소화하는 것을 내 몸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장 통증이 최소화하는 것으로 몸을 흔들면서 그쪽을 스트레칭 시키기도 하고 또한 수축시키기도 해가지고 왔다 갔다 유산소 운동을 가미하면서 또 거기에 근에너지, 근육에 힘을 주면서 스트레칭을 시키면서 일거양득으로 근에 에너지를 주면서 목을 푸는 거거든요. 근데 마치 이거는 마사지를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고요. 또한 심폐 기능까지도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 삼조가 될 수 있는 거죠. 벽을 이용해서 목 흔들 굴신 운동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이용한 굴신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발 모양이 중요한데요. 발 모양을 하기 위해서는 반듯하게 누워서 왼쪽 다리가 길면 엘오형, 왼다리를 뒤로 빼고, 만약에 오른쪽 다리가 길다면 오른쪽 다리를 역시 뒤로 빼는 그런 모양. 그래서 이렇게 팔자 또는 사람 인자 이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발 모양을 한다고 했어요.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하다 보면 단순히 거북목 일자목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깨와 골반 높이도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에 어깨가 올라갔다 하면 오른쪽 어깨를 밑으로 내려줘야 되고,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갔다면 왼쪽 어깨를 밑으로 내려줘야 되죠.
자, 이번 시간에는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갔고 왼쪽 다리가 길다는 것을 가정해서 벽밀기 굴신 교정판을 이용해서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하기 위해서 주변 근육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어깨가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를 내리고요. 왼쪽 어깨가 내려갔기 때문에 이건 올리죠. 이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죠. 근데 앉았다 일어났다 이 과정 중에서 이거를 자연스럽게 목을 힘을 빼면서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쪽 어깨를 마치 춤을 추듯이 흔들어 주는 거죠. 마치 무아지경처럼 왔다 갔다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면서 목을 풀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하다 보면 특별히 어깨가 아프신 분이 있을 거예요. 목이 왼쪽이 아프다 하면은 왼쪽 어깨가 안 아픈 곳으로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앉았다 일어났다. 어쩌면 좀 춤처럼 보이죠? 좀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는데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풀어주는 겁니다. 목 흔들 굴신 운동법의 핵심은요, 통증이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아무렇게, 수영에도 자유형이 있고 또 접영이 있고 배영이 있고 또 평영이 있는데 일종의 자유형이에요. 아무렇게나 하면 돼요. 내 통증이 최소화하는 곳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내가 이것이 가장 편해. 내가 이게 왼쪽의 어깨, 목의 통증이 없어져. 그럼 그쪽으로 계속적으로 하는 거죠. 왔다 갔다. 어깨도 흔들어 주세요. 어깨도 풀어주면서 자연스럽게 목을 흔들어 주기도 하고 앞으로 숙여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움직여주는 겁니다. 자, 이때 주의할 것은 항상 허리는 배는 붙여줘야 돼요. 배는 집어넣어주고 배는 집어넣고 역시 목과 어깨를 흔들어줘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어깨에 목의 통증이 나는 최소화한다. 나는 날아갈 듯이 점점 내 목과 어깨는 가벼워진다 라는 느낌으로 목 흔들 굴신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하기 위한 전 단계의 근육 교정 운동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자, 기왕이면 음악에 맞춰서 즐겁게 신나게 음악을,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으면서 목 흔들 굴신을 하면 더욱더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면 아무래도 통증이 줄어들거든요. 속에 있는 통증 억제, 제어물질, 엔돌핀 등 여러 가지의 통증 제어물질들이 밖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교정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앉았다 일어났다를 자연스럽게 일 분이면 일 분, 삼 분, 오 분 계속적으로 시도를 하는 거죠. 만약 내가 일 분을 정했다 하면 일 분을 다 하고 나서 다시 멈춥니다. 멈춰서 팔과 다리를 자연스럽게 풀고 목도 좀 이렇게 만져주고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한 삼십 초 정도를 편하게 쉬고 어깨도 좀 풀어주고요. 손도 좀 풀어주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왼쪽 다리가 길다 가정하면 왼쪽 다리를 뒤로 빼서 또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갔다 오른쪽 어깨를 밑으로 내려서 왼쪽은 올리고 나서 다시 목 흔들 굴신을 진행해 줍니다. 자연스럽게 배는 집어넣고 어깨는 최대한 힘을 빼는 게 좋습니다. 어깨 힘을 최대한 빼면서 목도 자연스럽게 풀어주죠. 흔들어주면서요. 뱃살도 빠진다는 느낌으로 배를 좀 집어넣으면 더욱더 효과가 상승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 분이면 일 분, 삼 분이면 삼 분, 오 분이면 오 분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면서 목을 자유롭게 춤추듯이 흔들어서 최대한 목에 있는 굳어진 근육을 풀어냅니다. 목 어깨가 통증이 최소화되는 쪽으로 내가 통증이 최소화되는 쪽으로 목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가져가면서 목을, 어깨를 흔들어 봅니다.